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4세가 된 김순덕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게 되어서 참 떨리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마음이 홀가분해지기도 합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지난주에 동네 복지관에서 노인 일자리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 상담사 선생님이 제 이야기를 듣고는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어머님, 정말 대단하세요. 이런 분이 또 계실까요? 하시면서 눈물까지 글썽이시는 거예요. 그 순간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난 7년 동안 겪어온 일들이 다른 분들에게는 정말 특별한 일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은 서울 중랑구 면목동에 있는 작은 아파트입니다. 3층에 있는 20평짜리 아파트인데 남편과 제가 35년 전에 신혼집으로 마련한 곳이에요. 그때는 이 동네가 지금처럼 발전하지 않아서 집값도 싸고 젊은 부부들이 많이 살았거든요. 지금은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작년 봄에 하늘나라로 떠났어요. 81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는데 마지막 7년간은 치매를 앓으며 저와 함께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어요. 치매라는 병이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간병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전혀 몰랐거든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7년이 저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을 간병하면서 번 돈이 지금 제 통장에 9천만 원 정도 있어요. 많은 돈은 아니지만 혼자 사는 74세 할머니에게는 든든한 노후 자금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저와 남편 김창수는 1972년에 만났습니다. 제가 26, 남편이 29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늦은 나이에 결혼하는 편이었죠. 남편은 시청에서 일하는 공무원이었고 저는 동네 양품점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남편의 누님이 저희 양품점 단골 손님이셨는데 어느 날 남동생을 데리고 오셨던 게 인연이 되었습니다. 첫 인상부터 참 좋았어요. 키가 크지도 작지도 않고 얼굴도 평범했지만 눈빛이 참 따뜻했거든요. 무엇보다 말투가 정중하고 예의 바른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누님 옷 수선하러 왔는데 언제쯤 찾으러 오면 될까요? 그때 그 목소리가 지금도 귀에 선해요. 차분하고 낮은 목소리였는데 왠지 믿음직스러웠거든요. 6개월 정도 만나다가 결혼했어요. 1973년 가을 국화꽃이 예쁘게 피던 10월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시댁 식구들도 좋으셨고 저희 친정 부모님도 만족해 하셨어요. 신혼 초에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남편은 성실한 공무원이었고 저는 결혼 후에도 한동안 양품점 일을 계속했어요. 아이가 없어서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었고 부부만의 시간을 충분히 즐길 수 있었거든요. 아이는 결혼한 지 5년 만에 생겼어요. 딸 하나를 낳았는데 정말 예쁘고 건강하게 태어났습니다. 남편이 그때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우리 딸이 세상에서 제일 예뻐 라고 하루 종일 중얼거렸거든요.
딸아이가 태어난 후에는 제가 일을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했어요. 남편 월급만으로도 충분히 살 수 있었고 무엇보다 아이를 직접 키우고 싶었거든요. 딸아이는 정말 착하고 똑똑하게 자랐어요. 공부도 잘했고 성격도 순해서 주변에서 모두 부러워했습니다. 대학도 좋은 곳으로 가고 취직도 일찍 했어요. 30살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했는데 남편감이 참 괜찮은 사람이더라고요. 의사였거든요. 지금은 부산에서 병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딸이 결혼하고 나서는 남편과 둘만의 시간이 시작됐어요. 그때가 참 좋았습니다. 아이 키울 때는 몰랐는데 부부만의 시간이 이렇게 소중한 줄 처음 알았어요. 남편은 정년퇴직 후에 텃밭을 가꾸는 게 취미였어요. 아파트 옥상에 작은 화분들을 놓고 상추며 고추며 여러 가지를 키웠거든요. 제가 요리할 때마다 남편이 키운 채소들을 써서 우리 영감이 키운 상추가 제일 맛있어 라고 하면 정말 좋아했어요. 저녁에는 함께 산책을 나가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중랑천을 따라 걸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가끔은 동네 카페에 들러서 커피 한 잔씩 마시기도 했어요. 순덕아, 우리 참 행복하게 사는 것 같다. 남편이 그런 말을 자주 했어요. 저도 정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건강하고 경제적으로도 넉넉하고 딸도 잘 살고 있으니까 바랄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남편이 70세가 되던 해부터 뭔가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건망증인 줄 알았거든요. 내가 뭘 하려고 했더라? 이런 말을 자주 하더라고요. 방에 뭔가를 가져오려고 들어갔다가 그냥 나오기도 하고 가스레인지에 물을 올려놓고 깜빡 잊어버리기도 했어요. 영감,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야. 나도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 그때는 제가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정말 단순한 노화 현상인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점점 심해졌어요. 같은 말을 하루에 10번씩 반복하기도 하고 길을 잃어버려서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기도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제 얼굴을 못 알아볼 때였어요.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저를 보더니 누구세요? 여기가 어디죠? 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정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45년을 함께 산 아내를 알아보지 못한다니 이게 말이 되나 싶었어요. 병원에 가자고 했더니 남편이 화를 내더라고요. 나 정상이야. 왜 자꾸 병원에 가자고 해? 치매 환자들이 그래요. 자기가 아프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더 힘들었어요. 결국 딸아이와 상의해서 강제로 병원에 모시고 갔어요. 여러 가지 검사를 받고 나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알츠하이머 치매입니다. 중기 단계로 보이네요. 앞으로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치매라는 단어는 들어봤지만 우리 가족에게 닥칠 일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선생님, 완치가 가능한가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더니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저으시더라고요.
현재로서는 완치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약물 치료로 진행 속도를 늦출 수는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돌봄이 중요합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편은 아무 말이 없었어요. 아마 자기 상황을 어느 정도는 이해했던 것 같아요. 평소 같으면 배고프다거나 집에 빨리 가자고 했을 텐데 그날은 정말 조용했거든요. 그날 밤에 남편이 저에게 말했어요. 순덕아, 미안해. 너무 미안해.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더라고요. 70년 넘게 살면서 남편이 우는 모습을 거의 본 적이 없었는데 그날은 정말 서럽게 울었어요. 저도 덩달아 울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거든요. 치매 초기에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평소보다 건망증이 심하고 가끔 이상한 행동을 하는 정도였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해졌습니다. 밤낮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밤에는 잠을 못 자고 돌아다니고 낮에는 계속 잠만 자려고 했어요. 밤에 남편이 돌아다니면 저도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깜빡할 수도 있고 베란다 문을 열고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밤새 지켜봐야 했습니다. 낮에 남편이 잠들면 저도 함께 졸았는데 그러다 보니 제 생체 리듬도 완전히 엉망이 되었어요. 하루 종일 멍하고 피곤했습니다. 남편의 성격도 변했어요. 원래 온순하고 말이 없던 사람이었는데 치매에 걸리고 나서는 자주 화를 내고 의심을 했어요. 내 돈을 누가 훔쳐갔어. 저 사람이 나를 죽이려고 해. 이런 말을 하면서 저를 의심하기도 했거든요. 처음엔 서운하고 억울했는데 나중에는 그것도 병의 증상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가장 힘들었던 건 용변 문제였습니다. 화장실 위치를 잊어버려서 아무 곳에나 이를 보기도 하고 기저귀를 채워도 자꾸 떼어버리더라고요. 하루는 거실 바닥에 대변을 보셨는데 그걸 치우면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이 사람이 내 남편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목욕시키는 것도 전쟁이었습니다. 물을 무서워해서 욕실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고 억지로 들어가도 비누를 먹으려고 하고 정말 힘들었어요. 3년 정도 지나니까 저도 한계가 왔어요. 몸무게가 10kg 넘게 빠지고 머리카락도 많이 빠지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니까 우울해지더라고요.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남편이 죽었으면 좋겠다는 게 아니라 제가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어요. 더 이상 버틸 자신이 없었거든요. 딸아이에게 전화해서 울면서 말했어요. 엄마 정말 못하겠어. 아빠를 요양원에 보내자. 딸아이도 많이 고민했나 봐요. 며칠 후에 부산에서 올라와서는 여러 요양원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드는 곳이 없더라고요. 좋은 곳은 너무 비싸고 싼 곳은 시설이 별로였어요. 무엇보다 남편을 낯선 곳에 혼자 두고 온다는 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러던 중에 동네 복지관에서 간병인 교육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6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간병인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남편 간병하는 것만으로도 힘든데 다른 사람까지 간병할 여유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복지관 사회복지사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머님께서 그동안 남편분을 간병하신 경험이 정말 소중한 자산이에요. 그 경험을 다른 분들에게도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때 처음으로 생각해 봤어요. 내가 그동안 남편을 돌보면서 배운 게 많구나. 치매 환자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돌볼 수 있는지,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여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경험으로 터득했거든요. 간병인 교육을 받기 시작했어요. 오전에는 남편을 딸아이에게 맡기고 오후에는 복지관에 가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론 수업도 있었지만 제게는 실습이 더 도움이 되었어요. 그동안 제가 혼자 깨우쳐가며 했던 일들이 사실은 전문적인 간병 기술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어머님, 정말 잘하시네요. 어디서 배우셨어요? 강사 선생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대답했어요. 집에서 남편 간병하면서 배웠어요. 그럼 실제 경험이 있으시니까 더 잘하시는 거예요. 이론만 아는 사람과는 차원이 달라요. 그 말을 듣고 자신감이 생겼어요. 제가 그동안 힘들어하며 했던 일들이 사실은 정말 전문적이고 값진 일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한 달 교육을 마치고 자격증을 땄어요. 그리고 첫 번째 간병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혈관성 치매를 앓고 계신 76세 할머니를 돌보는 일이었어요. 일주일에 3일 하루 5시간씩 근무하는 조건이었습니다. 월급은 75만 원이었어요. 처음 월급을 받았을 때의 기분을 잊을 수가 없어요. 70세가 넘어서 받는 첫 월급이었거든요. 이 돈으로 뭘 할까? 한참을 고민하다가 남편이 좋아하는 고등어를 사서 조렸어요. 그날 저녁에 남편이 고등어 조림을 정말 맛있게 먹더라고요. 맛있다, 맛있어 하면서 세 그릇이나 먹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번 돈으로 남편에게 맛있는 걸 사줄 수 있다는 게 이렇게 뿌듯할 줄 몰랐어요. 첫 번째 환자분은 6개월 돌보다가 돌아가셨어요. 가족분들이 저에게 정말 고맙다고 하시면서 추가로 50만 원을 더 주셨어요. 어머님이 우리 어머니를 정말 친어머니처럼 돌봐주셨어요. 마지막까지 편안하게 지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들으니까 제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일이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 마지막을 따뜻하게 지켜주는 일이구나 하고 말이에요. 두 번째 환자분은 82세 할아버지였어요. 파킨슨병과 치매를 같이 앓고 계셨는데 손떨림이 심해서 혼자서는 식사도 어려우셨어요.
이분은 8개월 정도 돌봤는데 가족들이 정말 좋은 분들이었어요. 명절 때마다 선물도 주시고 제가 감기에 걸렸을 때는 약까지 사다 주셨거든요. 우리 할아버지가 김 선생님을 정말 좋아해요. 다른 간병사분들은 자꾸 바뀌었는데 김 선생님은 꼭 계속 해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받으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었어요. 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느끼니까 힘든 줄도 몰랐거든요. 세 번째부터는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중랑구에 간병 정말 잘하는 할머니가 있다 는 소문이 돌았나 봐요. 일자리 제의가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욕심을 부리지 않았어요. 일주일에 3일 하루 5시간만 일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야 집에 있는 남편도 제대로 돌볼 수 있으니까요. 간병 일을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건 환자분들이 돌아가실 때였어요. 몇 개월이고 함께 지내다 보면 정이 들거든요. 마치 가족처럼 느껴져요. 어떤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마지막 말씀을 하셨어요. 고마웠어요. 정말 고마웠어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눈을 감으시더라고요. 그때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이 일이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라 정말 숭고한 일이라는 걸 느꼈거든요. 5년 동안 간병 일을 하면서 번 돈이 3천만 원 정도 되었어요. 집 살림비는 남편 연금으로 충당하고 제가 번 돈은 모두 저축했거든요. 남편도 간병 일을 하는 제가 자랑스러웠나 봐요. 의식이 또렷한 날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순덕이가 대단해. 다른 사람 도와주면서 돈도 벌고. 그 말을 들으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었어요. 남편이 인정해 주니까 힘이 났거든요. 그런데 남편의 치매가 점점 심해져서 마지막 2년간은 간병 일을 줄여야 했어요. 일주일에 2일 하루 3시간만 일했습니다. 그 2년이 정말 힘들었어요. 남편이 거의 모든 걸 잊어버렸거든요. 제 얼굴도 모르고 자기 이름도 기억 못하고 말도 거의 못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 남편에게 말을 걸고 좋아했던 트로트를 틀어주고 손을 잡고 산책도 시켰어요. 영감, 오늘 날씨가 참 좋지? 우리 함께 산책하자. 비록 대답은 못했지만 남편이 제 목소리를 알아듣는 것 같았어요. 제가 말을 걸면 고개를 돌려서 저를 쳐다보거든요. 작년 3월에 남편이 폐렴에 걸렸어요. 병원에 입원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많이 약해지셨네요. 각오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때부터는 병실에서 24시간 지켰어요. 딸아이도 부산에서 올라와서 함께 지켰고요. 남편이 의식을 잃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말이 있어요. 순덕아. 제 이름을 불렀어요. 그게 남편이 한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7년 동안 치매로 고생하면서도 마지막 순간에는 제 이름을 기억해줬어요. 그 순간 7년간의 모든 힘듦이 눈 녹듯 사라졌어요. 남편이 절 잊지 않았구나, 끝까지 절 사랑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남편 장례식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제가 간병했던 환자분들의 가족들도 오시고 복지관 직원들도 오시고 동네 이웃들도 많이 오셨어요. 김 선생님 남편분이 복이 많으셨어요. 이런 좋은 아내를 만났으니까요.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까 남편을 잘 돌봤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 정말 허전했어요. 7년 동안 24시간 붙어서 지내다가 갑자기 혼자가 되니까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깨달았어요. 이제 제 인생을 살아야겠다고 말이에요. 74세지만 건강하고 간병 경험도 풍부하고 무엇보다 혼자 살 수 있는 경제적 능력도 있으니까요. 남편 돌아가시고 3개월 후에 다시 간병 일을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일주일에 4일 하루 6시간씩 일하기로 했습니다. 혼자 살게 되니까 시간 여유도 생겼거든요. 현재까지 간병 일로 번 돈이 총 6천만 원 정도 되고 남편 유족연금과 제 기초연금을 합쳐서 월 120만 원 정도 들어와요. 거기에 간병 일로 매달 90만 원 정도 더 벌고 있으니까 월 200만 원 넘게 수입이 있는 셈이에요. 74세 할머니 치고는 넉넉한 편이죠. 무엇보다 제가 번 돈이라는 게 자랑스러워요. 누구에게 손 벌리지 않고 제 능력으로 번 돈이거든요. 지금 통장에 있는 9천만 원으로 앞으로 계획이 있어요. 일단 5천만 원은 그대로 저축해두고 2천만 원으로는 적금을 들었어요. 매달 50만 원씩 넣어서 4년 뒤에 받을 계획입니다. 남은 2천만 원으로는 집을 좀 고쳤어요. 화장실 바닥을 미끄럽지 않게 바꾸고 방에 안전 손잡이도 설치했어요. 혼자 살면서 넘어지면 큰일이거든요. 딸아이가 가끔 걱정해요. 엄마, 이제 일 그만하고 편히 쉬세요. 제가 용돈 드릴게요. 하지만 저는 일하는 게 좋아요. 집에 혼자 있으면 외롭거든요. 간병 일을 하면 사람들과 만날 수 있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한다는 보람도 있어요. 무엇보다 제가 번 돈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74세에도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다니 이런 기분을 누가 알겠어요. 지금 돌보고 있는 환자분은 78세 할아버지예요. 경증 치매이신데 성격이 참 좋으세요. 제가 오면 항상 반갑게 맞아주시고 고맙다, 고맙다 라는 말을 자주 하세요. 그 할아버지를 보면 우리 남편 생각이 나요. 치매 초기 때 모습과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더 정성껏 돌봐드리고 있어요. 어제는 그 할아버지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김 선생님은 정말 천사 같아요. 우리 가족들보다 더 잘해주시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하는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간병 일을 하면서 깨달은 게 많아요.
돈을 벌기 위해 시작한 일이었는데 하다 보니까 그보다 더 소중한 걸 얻었거든요. 첫 번째는 자존감이에요. 70세가 넘어서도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느끼니까 하루하루가 의미 있게 느껴져요. 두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더 심한 환자분들을 돌보다 보니까 우리 남편은 그래도 마지막까지 제 이름을 기억해줬구나. 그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알게 되었어요. 세 번째는 인생의 의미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나이가 들어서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요즘 동네에서는 저를 간병 박사님이라고 불러요. 치매나 중풍 환자가 있는 집에서 상담을 요청하면 가서 조언을 해드리기도 해요. 어떻게 하면 밤에 잠을 잘 잘까요? 이상한 행동을 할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해요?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 제 경험을 바탕으로 답해드려요. 그럴 때마다 그동안의 힘든 경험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제 꿈이 하나 있어요. 간병인 교육 강사가 되고 싶어요. 복지관에서 간병인 교육을 할 때 실습 강사로 참여하고 싶거든요. 저처럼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어요. 치매 환자를 돌보는 것도 하나의 전문 기술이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요. 복지관 팀장님에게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내년부터 강사로 참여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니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어요. 가끔 사람들이 물어봐요. 7년 동안 치매 환자 간병하느라 고생 많았죠. 후회되지 않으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감사해요. 그 경험이 저를 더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줬거든요. 정말 그래요. 7년 전의 저와 지금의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에요. 그때는 남편에게 의존적이었는데 지금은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독립적이거든요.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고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겼어요. 무엇보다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요새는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써요. 매일 아침 중랑천에서 1시간씩 걸어요. 간병 일을 하려면 체력이 중요하거든요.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은 동네 목욕탕에 가서 때를 밀어요. 혼자 살지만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려고 노력해요. 딸아이가 한 달에 한 번씩 서울에 올라와요. 같이 식사도 하고 쇼핑도 해요. 딸아이가 말하더라고요. 엄마가 아빠 돌볼 때보다 지금이 더 생기 있어 보여요. 표정도 밝아지고 말도 많아졌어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힘든 시기를 극복하고 나니까 오히려 더 활기차진 것 같거든요. 앞으로의 계획도 있어요. 80세까지는 간병 일을 계속할 생각이에요. 건강이 허락하는 한 말이죠. 그러면 통장에 1억 5천만 원 정도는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돈으로 나중에 제가 요양원에 들어가더라도 딸아이에게 부담을 주지 않을 수 있거든요. 오히려 딸아이한테 용돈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끔 남편 생각이 나면 이런 말을 해요. 영감, 내가 정말 잘 살고 있어. 걱정하지 마. 그러면 마음이 편해져요. 남편도 하늘에서 제가 잘 사는 모습을 보고 기뻐할 것 같거든요. 오늘 이렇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인생은 정말 예측할 수 없다는 걸 말이에요. 7년 전만 해도 제가 간병사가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 했거든요. 하지만 어려운 상황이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되었어요. 남편의 치매가 저에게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점이 된 셈이죠. 지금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망하지 마세요. 어떤 어려움도 반드시 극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경험이 나중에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 될 거예요. 저처럼 70세가 넘어서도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거든요. 오늘도 저는 간병 일을 하러 갑니다. 78세 할아버지가 제가 오기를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그 할아버지에게 따뜻한 돌봄을 드리고 또 하루치 생활비를 벌어올 예정이에요. 74세 김순덕의 하루는 이렇게 의미 있고 바쁘게 흘러갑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